오늘은 엠비티아이별 연애할 때 집착하는, 질투하는 유형 top 오입니다. 오 위는 바로 아이에스티피입니다. 매사에 시니컬하고 그렇게 적극적이지 않은 아이에스티피가 웬 집착이라고 생각하실 수 있어요. 근데 이들은 불특정 다수를 대하는 것과 진짜 좋아하는 사람, 내 사람에게 대하는 게 백팔십 도 다른 유형이기도 하죠. 대표적으로 박명수의 MBTI 유형이기도 한 이 아이에스티피들의 가장 큰 특징은 공감 능력이 낮다, 아니 사실 없습니다. 누군가 이유 없이 징징거린다면 이해해주고 싶어도 도저히 이해가 안 되고 또 매사에 귀찮음이 굉장히 심한 타입인데 한번 정말 마음에 들었다, 이 사람 너무 좋다, 사랑한다고 생각하는 순간 다른 사람이 됩니다. 징징거려도 귀엽게 받아주고 평소에 보기 힘든 적극적인 모습도 애인에게는 자주 보입니다. 본인들은 항상 구속 없이 서로 존중하는 연애가 좋다고 말하지만 정작 본인들은 집착하고 질투도 심한 편이에요. 그래도 아이에스티피들의 집착은 정말 사랑해야만 나오는 행동이니 좀 귀엽게 봐줄 수 있지 않을까 싶습니다. 사 위는 아이에스에프제이입니다. 아이에스에프제이 애인을 두신 분들은 아마 내 애인이 집착을 한다고? 아닌데 하고 이해를 못하실 수도 있어요. 왜냐면 아이에스에프들은 본인들의 집착을 잘 표현을 안 하는 편이기 때문입니다. 서운해도 말을 잘 안 하고 말을 안 해도 상대방이 내 마음을 알아주길 바라는 경우가 많아요. 근데 사람이 말을 안 하는데 사실 어떻게 알겠어요? 그래서 다른 유형들에 비해서 서운함도 잘 느끼고 쓸데없이 기억력도 좋아서 뒤끝도 긴 편입니다. 게다가 연애에 있어서도 약간 완벽주의자 성향이 있어서 티는 안 내지만 속으로 엄청난 집착과 강박이 있는 유형이라 할 수 있습니다. 다음으로 삼 위는 이엔에프피입니다. 이 이엔에프피들의 집착은 사실 다 소유욕에서 오는 경우가 많습니다. 너무너무 좋아하는 내 애인이 항상 나만 봐줬으면 좋겠고 내 얘기만 들어줬으면 좋겠는 거죠. 딱 주인이 계속 만져줬으면 좋겠는 강아지 같은 유형이라고 보시면 될 것 같아요. 그리고 이 활동적인 강아지 이엔에프피들은 호기심이 많고 촉도 좋은 편입니다. 그래서 데이트하는 동안 살짝 찝찝한 부분이 있다 싶으면 바로 애인의 에스엔에스를 싹 다 뒤져보고 만약 짝사랑이라면 상대방의 과거 연애까지 다 알아내는 집착을 보이기도 합니다. 하지만 이엔에프피들은 이런 집착과 질투를 잘 숨기는 편이라서 사실 이들이 집착이 진짜 심한 편이라고 느끼지 못하실 수도 있습니다. 이 위는 아이엔에프피입니다. 아이엔에프피들은 연애할 때 아주 연약한 아기 사슴 같은 유형입니다. 너무 적극적으로 다가가면 도망가고 조금만 소극적이어도 상처받고 싶지 않아서 먼저 쳐내는 편이죠. 그래서 굉장히 조심스럽게 소중히 다가가야 하는 유형인데 그렇게 자신의 바운더리 안에 들어온 상대방과는 운명적인 완벽한 사랑을 꿈꾸는 순수함을 가지고 있습니다. 하지만 MBTI 중에서 가장 부정적인 유형 중 하나인 만큼 연애 시작과 동시에 벌써부터 싸울 일, 우울할 일을 미리 상상하는 망상꾼이기도 합니다. 혼자 이런저런 최악의 상황을 상상하다 보니 자연스럽게 집착을 하게 되는 거죠. INFP 본인들은 티 안 나게 속으로만 집착한다고 생각하지만 사실 누가 봐도 질투하고 집착하는 것 티 엄청나는 깜찍한 유형이라 할 수 있습니다. 마지막으로 대망의 집착킹, 질투왕 일 위는 이엔에프제이입니다. 이엔에프제이는 연애를 할 때 있어 언제나 사랑이 먼저인 사랑꾼입니다. 그래서 사랑에 있어서는 늘 적극적이고 애정 표현도 아끼지 않고 헌신적이죠. 하지만 사랑이 일 순위인 만큼 집착도 심한 편입니다. 이엔에프피들은 관계에 있어 계속 확인하는 것을 좋아해요. 그래서 지금 나는 좋은데 너는 어때? 좋아? 같은 질문들을 마구 던지면서 상대방의 감정이 지금 내 감정과 같은지, 우리 관계는 지금 어떤지 끊임없이 물어보고 확인하고 싶어하죠. 사실 이런 것들이 서로 트러블이 생겼을 때에는 대화를 통해서 해결할 수 있는 긍정적인 면이 될 수도 있지만 과할 경우에는 상대방에게 의심한다는 느낌을 주면서 관계를 방해하는 요인이 될 수도 있습니다. 그리고 이 이엔에프제이들은 특이하게 다른 유형들과 달리 본인이 집착을 당하는 것도 좋아해요. 겉으로는 싫어하는 척하지만 아, 이런 게 사랑받는 느낌인 것 같고 계속 물어봐줬으면 좋겠는, 관심받는 걸 아주 좋아하는 유형이라 할 수 있습니다. 이엔에프제이 애인을 두신 분들은 끊임없이 사랑을 표현해주세요.